이십일 년 유월 십육일 오늘 상승 종목들 재료와 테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지수 같은 경우 이제, 음, 보시면 이 역사적 고점, 한때 정말 이때 뜨거웠었는데 이때 한번 역사적 고점을 찍고 쭉 빠졌었는데 이때 고점을 뚫어주는 상황이 나왔어요. 이때 며칠 전에 한번 뭔가 이 고점 근처에서 횡보하다가 음봉으로 맞고 떨어지나 싶더니 그걸 그대로 받아 올리면서 받으면서 들어 올리면서 결국 역사적 고점을 한번 갱신하는 모습이 나왔고, 근데 이제 사실, 어, 최근에 상승이 어떤 정치 테마주나 뭐 엄청 대형주들 위주의 상승이 많이 안 나와서 대형주들 하시는 분이나 뭐 삼성전자 들고 있으신 분들은 조금 재미없, 지수는 올라도 내 종목은 안 오르는 그런 좀 재미없는 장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, 들었던 장이었습니다. 일단 재료 같은 경우 이제 정치 테마주들이 좀 강했어요. 유-, 특히 윤석열 테마 거의 몇 달째 계속 강하죠. 최근 강한 흐름을 이어오고 있죠. 뭐 중간중간 쉬어가는 흐름도 나오지만 뭐 계속해서 새로운 윤석열 테마 아니면 뭐 정책주, 인맥주 계속 튀어나오면서 윤석열 테마가 좀 시장을 주도하는 모습이고, 이제 가비아, 이제 윤석열, 김경률 회계사 독대 소식에 김경률 감사 재직 사실 부각되면서 가비아가 테마로 뛰어올랐고, 자연과 환경, 대원전선이라 우선주, 누리플랜, 코리아 에스이, 뭐 자연과 환경이나 뭐 누리플랜 이런 거 뭐 도시재생 사-, 재생 사업 이런 거 관련한 정책주로 좀 엮어서 올리는 것 같고요. 뭐 요새는 좀 정책주가 좀 강한 것 같아요. 인맥주보다. 뭐 지금 물론 가비아 같은 인맥주도 강했지만, 어, 인맥주, 정책주들 이렇게 전부 강하게 상승, 윤석열 관련했다 하면 좀 강하게 상승이 나오는 모습이고, 코리아 에스이, 데이터 솔루션, 한국정보공학, 진도, 뭐 한국 데이터 솔루션 같은 경우 이제 검찰 총장 데이터 기반 정책 언급 속 관련 사업 영위 사실 부각되면서 급등이 나오는 모습이고, 원전 관련해서 이제 송영길 민주당 대표 소형 모듈 원자로 에스엠알 등 원자력 사업 필요성 강조 발언이 나오면서 한전산업, 서전기전, 보성파워텍, 우진 같은 원전 관련주들 좀 상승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. 뭐 개별 호재 있는 종목들은 이제 광진인텍, 어, 유상증자 권리가 효과, 그리고 뭐 미래차 사업 발전 투자한다는 제목의 기사도 있었고요. 지난 이월에 뭐 프로닉스 지분 취득했다는 기사도 있었고요. 뭐 이런 것들 나오면서 좀 상승이 나와, 좀 거의 점상 수준으로 빠르게 상한가 들어갔고, 지더블유바이텍 이제 상장 폐지 사유 해소되면서 거래 정지 해-, 풀리고 이제 급등하는 모습이었고, 태경케미칼, 드라이아이스 수요 급증, 대교 또, 또 이제 콜드체인, 어, 지금 또 모더나 관련해서 또 콜드체인으로 좀 엮어서 상승이 나오는 것 같고요. 대교우비 이 학기 전면 등고 기대감, 미래산업 최대주주 광림으로 변경 예정, 대구백화점 본점 부지 매각을 통한 개발 가능성 부각, 임팩, 계열사 임팩 일렉스, 인도 스파크 민다그룹과 합작사 설립 모멘텀 지속, 애니플러스 올 일, 사분기 사상 최대 실적 달성 기사, 투비소프트 모더나 백신 출하 승인 소식에 콜드체인 테마 상승, 이연제약 엠알엔에이 백신 원의 한국서 생산 가능성, 어, 그리고 신세계 아이엔씨, 또 이베이 코리아 인수 유력했다는 소식이 오늘 장중에 오후쯤에 좀 오전인가 오후쯤 거의 한 열두 시, 한 시? 이, 아마 이때쯤 나왔던 것 같은데, 이러면서 네이버, 뭐 신세계 아이엔씨 다 조금씩 상승이 나왔어요. 근데 좀 대형주들이 많아서 뭐 엄청 엄청 뭐 상한가까지 들어가거나 이런 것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, 그래도 이제 신세계 아이엔씨가 시총 한 삼천육백억 정도로 좀 그나마 작아서 얘가 가장 강했던 것 같고요. 재료가 불명하고 모호한 종목들로 이제 정원 엔시스 뭐 특별한 기사 없고, 뭐 전산 시스템 아이티 관련 기업인데 어 아까 데이터 솔루션처럼 뭐 이런 정책 관련주로 엮여 상승이 나왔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서울식품 심팩은 뭐 제 특별한 기사가 없었습니다. 사실 지수는 좀 강하게 오르는데 좀, 음, 엄청 어, 이게 정치 테마주들 위주로 상승이 나와서 이게 사실 테, 테마주, 소형주 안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재미없겠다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. 그래도 이런 때 공부 잘 해두시면 이제 증시 상승한 만큼 다른 대형주들도 결국은 상승이 나올 확률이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때 공부를 많이 해두고 어, 리스크 관리하면서 계좌를 지키시다 보면 기회가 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게 있거나 틀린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